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7일 일요일 현재 시간 오후 12시 17분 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에 <clears throat> 투자금 6억 이하 다가구주택 급매물 5건 매매가 낮은 순으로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투자금 6억 이하 매물이 5건밖에 없습니다. 이제 종전자산 평가 내역도 곧 통보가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종전자산 평가가 오픈되는 순간 급매물은 대체적으로 사라지게 되겠죠. 왜냐? 감정평가액이 나왔으니까 그때부터는 감정평가액을 기준으로 매물의 프리미엄이 거의 플랫하게 변하겠죠. 그러나 현재는 아직도 프리미엄이 낮은 매물이 존재하는 게 현실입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은 작년 12월 27일에 사업시행인가 고시되어서 금년 2월 3일부터 종전자산감정평가를 시작했고, 이제 금년 5월 12일 월요일부터 권리자 분양 신청에 돌입해서 권리자 분양 마감일이 2025년 6월 20일 금요일이고, 이렇게 되면 2032년 준공입주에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수진 1구역에는 4월 들어 8건의 실거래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3월 마지막 주에서 4월 첫 주까지는 거의 문의도 없고 뭐 이런 상태가 지속되었었는데요. 4월 2주차부터 다시 거래가 기지개를 펴는 듯 합니다. 저희가 어제까지 확인한 거래가 8건이 있습니다. 8건의 평균은 7억 8,700만 원, 공시가 평균은 2억 9,500만 원, 공시가 대비 2.66배 선에 아주 균형이 잘 잡힌 선에서 거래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능 84제곱미터 입주원가 기준으로는 10억 전후에서 아주 좋은 매물은 9억 선에서 거래된 건도 두 건이 있습니다. 대지가 20평에 넘는 좋은 물건들 7번, 8번 매물을 구입하신 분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5번 매물, 6번 매물 모두 좋은 매물이었습니다. 수진 1구역에 투자금 6억 이하 다가구주택 급매물 현재 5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5억 3,400만 원에서 6억까지 매매가 낮은 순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집계표상에 5번, 7번, 16번, 17번, 25번입니다. 5억 6천만 원, 5억 8천만 원, 5억 3,400 3,400만원, 5억 8,700만원, 6억 이렇게 6개의 매물이 있는, 5개의 매물이 있는데 25번 매물은 플러스 1도 가능해요. 59 플러스 59 가능한데 현금 6억으로 59 플러스 59 1 플러스 1을 획득 가능하고 요구하시는 프리미엄도 3억이 채 되지를 않습니다. 대박입니다. 빠른 컨택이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First come, first earned가 오늘도 적용이 되겠습니다. 이 아래 링크는 며칠 전에 추정 프리미엄이 2억 5천만 원이 되지 않는 마지막 남은 4개의 물건, 한 건은 초급매고 3건 급매에 대한 동영상 링크에 두었고요. 열흘 이제 지금 거의 뭐 12일 전인가요? 그때는 다가구주택 급매물 현황 한번 또 방송해 드렸습니다. 당시에 8억 이하 매물이 6건이 있었던 걸로 얼핏 보이네요. 또 3월 9일, 3월 달에 워낙 거래가 급박하게 일어나서 제가 3월 8일 새벽 2시부터 출근을 해서 하루 종일 정리해서 3월 9일 날 방송했던 내역도 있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진 1구역은 전용 면적별 분양 예정 세대수가 전체 5060세대 중에서 전용 74제곱미터 이상이 무려 2500세대를 넘기 때문에 권리자분들은 대부분 다 본인이 원하시는 평형에 배정될 걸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분양 신청 5월 12일 이후에 제 말이 입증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진 1구역은 2020년 12월 31일에 구역지정 완료되었고요. 2022년 10월에 시공사가 선정 완료되었습니다. 시공단은 메가시티 사업단, 대우건설, 현대건설, DLENC의 컨소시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4년 12월 27일에 사업시행인가 고시되었고요. 2025년에 관리처분인가까지 될 걸로 보입니다. 2026년 초부터 이주가 시작되면 2027년까지 이주 완료 및 철거도 완료되어서 2028년에 일반 분양에서 2032년 입주될 걸로 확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축 5060세대인데 권리자 2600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 분양도 약 1400~500세대 나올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수진 1구역 권리자 분양 신청 기간 및 장소입니다. 권리자 분양 신청 기간은 2025년 5월 12일 월요일부터 2025년 6월 20일 금요일까지고요. 권리자 분양 신청 장소는 성남시 수정구 제1로 127-1 이 건물입니다. 2층에 벌써 안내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예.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은 순환정비 방식, 별칭 민관합동 재개발 방식이어서 이제 5월 10일부터 분양 신청에 들어가서 6월 20일까지 분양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종전자산, 종후자산 감정평가가 완료됐다는 소문이고요. 내년에 이주 철거를 시작해서 2032년 준공입주 가능한 그러한 스케줄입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의 투자금 6억 이하 5건인데요. 또 실수했네요. 5건. 처음에 4건 했다가 5건, 한 건을 추가했죠. 1번 매물 매매가 7억 8천만 원, 유일하게 8억 아래인 매물이 한 건 있습니다. 현금 5억 6천만 원 필요합니다. 예, 보증금 2억 2천만 원 들어있고요. 평당가로도 4천만 원이 되지 않네요. 추정되는 프리미엄 2억 6,900만 원으로 수진 1구역 급매물 중 딱 중간 수준입니다. 대지 19.5평이고 전용 84제곱미터 메가시티를 신청하는데 2억 1,800만 원의 분담금이 예상돼서 거의 뭐 10억에 2032년 입주가 예상되고 그 추정 시세가 15억인 메가시티 전용 84제곱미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어 7년간 기대되는 수익은 5억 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5억 6천만 원으로 8억 아래에서 구입할 수 있는 바로 어제 접수된 뜨끈뜨끈한 매물입니다. First come, first earned. 2번 매물은 매매가가 8억, 8억 매물이 현재 가장 많은데요. 8억 매물 중에서도 거의 8억 매물 중에서 이 매물이 탑이죠. 예, 역시 현금 5억 6천, 현금 여기 또 수정을 해야 되네요. 수정 두 건을 해야 되겠습니다. 현금 5억 8,800만 원이 필요하고요. 추정되는 프리미엄이 2억 5천만 원. 프리미엄 기준으로도 최저 네 번째예요. 대지가 20.5평 큰 편이고 평당가도 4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 84제곱미터 추정원가가 9억 6,900만 원밖에 되지 않는 급매물입니다. 수진동 1200번지대에 있고요. 매도가격 8억이 평당 3,900만 원, 보증금이 2억 1,200만 원, 또 월세도 보너스로 16만 원이 나옵니다. 작년도 개별주택 가격이 2억 9,500만 원으로 상당히 크기 때문에 예상되는 감정가가 5억 5천만 원. 그래서 8억에 구입하신다면 2억 5천만 원의 낮은 프리미엄으로 이 물건을 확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수정을 바로 해버려야 되겠습니다. 제가 마음이 급해서요.
예, 여기 5건이고요. 소제목 5건이고, 여기 2번에 현금이 5억 8,800만 원이죠. 예. 3번 매물 매매가 8억이고요. 현금 투자 5억 3,400만 원으로 최소 현금입니다. 추정되는 피가 약간 높나요? 3억 1,100만 원. 그래서 84제곱미터 추정원가는 10억을 상회하는 그러한 매물입니다. 일단 투자금이 가장 적다. 예, 부담 없다. 반지하 지상 1, 2, 3층까지 되어 있어서 건물은 상당히 큰 편이나 1+1까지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 반지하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번째 매물 매매가 8억이고요. 매매가 8억이고요. 예, 매매가 8억이고 현금이 5억 8,700만 원 필요합니다. 추정되는 프리미엄 3번 매물하고 동일하게 3억 1,100만 원 조금 높은 편이고요. 마찬가지로 84제곱미터 추정원가 동일하게 10.46억이 되겠습니다. 수진동 600번지대에 있고요. 거의 3번 매물과 거의 유사합니다. 3번 매물보다 현금 소요액은 한 5천만 원 많으나 월세가 25만 원 나오기 때문에 월세 25만 원에 상당하는 적정대출 5천만 원을 하면은 3번 매물과 거의 동급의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5번 매물요. 예, 5번 매물 매매가가 5억 6천만 원입니다. 5번 매물 매매가가 5억 6천만 원. 추정되는 피가 2억 9,700만 원밖에 되지 않아요. 1+1인데요. 예. 9억에 보증금 3억에서 6억으로 투자할 수 있어요. 예, 1+1 투자할 수 있는 매물 중에 가장 낮죠. 대부분 7억이 넘게 소요되는데. 저지도 20.2평이고요. 6m 도로에 반지하 1, 2, 3층까지 있습니다. 예, 반지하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59 플러스 59까지만 가능합니다. 이 물건으로는 1+1을 신청 안 해도 전용 84제곱미터를 신청해도 평균적인 급매물 수준에 들어가고요. 59 플러스 59를 신청했을 때 추정되는 분담금은 6억 400만 원, 9억과 더해주면 총 15억 400만 원으로 2032년 입주 예상되고 그 추정 시세가 12억 플러스 12억 24억인 1+1 메가시티를 확보할 수 있게 되어 향후 7년간 약 8억 9,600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네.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은 2020년에 구역, 이거 아까 했던 부분이죠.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헷갈리네요. 예, 여기까지 됐고요. 수진 1구역 급매물 현황입니다. 여기쯤에서 수정을 완성시키고 다시 블로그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매물 현황 정리된 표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8억 아래 물건이 현재 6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6억 미만, 6억 이하가 5번, 7번, 16번, 17번, 25번 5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억 매물이 11건 이상, 8억에서 9억 사이가 7건, 9억에서 10억 사이가 또 4건이 넘죠. 한 20건 되죠. 현금 투자 6억 미만 4건, 적정 대출 후, 여기는 월세를 활용해서 월세에 걸맞는 대출 후에 6억 미만을 투자금으로 만들 수 있는 매물도 추가적으로 10건 있단 말씀이고요. 평당가 4천만 원 미만 매물도 현재 하나, 둘, 셋, 넷, 5건이 존재합니다. 28번 매물 59 플러스 59 가능한 2005년산 지상 3층 콘크리트 건물 초급 매물 한 건 있고요. 급매물 현재까지 4건 정도 있습니다. 수진 1구역 1 플러스 1 급매물 보겠습니다. 예. 20평 부근 1에서 59까지 가능한 게 4건, 74 플러스 59까지 가능한 게 4건입니다. 현재 수진 1, 신흥 1, 태평 3, 신흥 3, 02, 20평 부근 주택에서 84 플러스 59 가능한 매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수진 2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30평 부근에 1 플러스 1 가능 매물 7459 하나, 8459 하나, 10459 하나, 이렇게 3건이 있습니다. 여기는 수진 1구역에서 84 플러스 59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30평 가까운 이 매물, 매가가 11억 3천 상업지에 있는 매물, 이 매물이 현재 수진 1구역에서 8459를 신청할 수 있는 가장 최소 금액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40평 부근에서 8459 가능한 매물이 2건 플러스 145 가능한 2건이 있고요.
세필지 대지 60평 부근에 초초급매물 하나 있습니다. 104, 59 가능한 상업지에 올 근생 매물 하나 있습니다. 1+1 가능한 매물 중에 10억 이하로 가능한 매물이 아직 7건이 존재하고요. 10억 이상 매물 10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초초급매물 1건, 상업지 올상가, 초급매물 3건, 급매물 4건, 1+1 쪽에 오히려 급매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1+1 다가구주택 실거래가도 올려뒀습니다. 2025년에 금년에 10건의 1+1이 거래됐고요. 2024년에 14건, 2023년에 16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금년에는 3월에 1+1이 7건이 거래가 됐었고요. 4월에 거래된 한 건은 3월에 2월 된 2월 상품이었습니다. 수진1구역 2025년에 1분기에 36건, 3월에 피크를 이뤘었고요. 23건, 1분기에 36건, 4월에 어제까지 8건이 거래가 됐었습니다. 1분기는 평균, 1분기는 덩치가 큰 매물 포함해서 평균 거래가 8억, 평균 공시가 3억이었고요. 2분기에는 평균 거래가 7억 8,700만원, 평균 공시가 2억 9,500만원이어서 공시가 대비 약 2.65배 선에서 아주 적절하게 조화가 돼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평당 평균가도 4천만원대. 예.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인 저 서한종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010-9400-0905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 있고요. 현재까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수인분당선 태평역에서 빠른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태평 3주택재개발, 수진 1주택재개발, 신흥 1주택재개발, 신흥 3주택재개발 등에 빠르게 임장할 수 있고요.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생활권계획 왕의 귀한 수진 2구역에도 빠르게 임장 가능한 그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